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업데이트 상세 리뷰 영상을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 준비 중인 직업 밸런스 조정 관련돼서 공지가 하나 떴습니다. 지금 네 가지 직업에서 앞으로의 조정될 밸런스에 관해서 좀 간단하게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다 상세한 내용은 앞으로의 패치 노트 형태로 다시 준비를 한다고 하는데요. 좀 간단한 내용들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틀이 잡혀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께 한번 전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생각 또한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일단 전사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건곤대나의 쿨 타임이 일 초로 감소가 되었죠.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제 전붕이에서 다시 전사로 돌아왔다라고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건곤대나의 쿨 타임 감소뿐만 아니라 동기어진의 쿨 타임도 감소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미 건곤대나의 쿨 타임은 감소가 되었어요. 전사의 특성상 체력을 소모해서 스킬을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스킬을 자주 사용하게 되면 그만큼 체력 소모의 부담이 많이 느끼게 되니까 어, 도사분들과 그룹 사냥을 통해서 시너지를 많이 높일 수 있게끔 의도한 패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쿨 타임이 감소가 된 것 같고요. 어, 지금 인게임에서만 보더라도 벌써부터 도사분들과 전사분들 일 대일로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를 의도하고 전사를 패치를 했다면 어, 잘한 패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중공격과 오중공격, 상향 및 측후면 공격으로 인한 추가 내구도 감소도 삭제가 될 예정인데요. 이런 공격들이 건곤대나이를 대체할 수는 없더라도 특정 상황에서 안전하게 사냥할 수 있도록 평타 기반 공격을 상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전사 스킬을 자세히는 모르지만 사중, 오중 이런 평타 기반 공격을 사용할 때가 있나요? 전사뿐만 아니라 다른 직업도 평타 기반을 사용하는 거는 잘 못 봤거든요. 가뜩이나 건곤대나이가 일 초에 한 번씩 사용을 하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이런 스킬 같은 거는 사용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전사를 아직 키워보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부캐로 전사를 키워서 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력방패와 자열갱생 효율이 소폭 감소할 예정입니다. 이게 이전에도 안내가 됐던 것처럼 지금 전사를 탱커보다는 격수의 역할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도록 변경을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공격력도 증가시키고 공격 스킬의 효율도 늘리는 대신 방어 관련 기술의 효율을 이렇게 감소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맞기는 해요. 왜냐면 전사분들이 제일 애매했던 게 사냥면에서도 효율이 많이 나오지도 않고요. 뭐 도사만큼 컨텐츠를 했을 때 탱커로서의 역할이 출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 직업이었는데, 지금 건곤대나의 쿨 타임 감소된 거 하나만으로도 격수의 이미지가 좀 더 가까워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다른 방송에서 전사분들 사냥하시는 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좀 시원시원하게 많이 사냥을 하시더라고요. 확실하게 많이 바뀐 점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앞으로도 밸런스 패치가 자주 될 예정이니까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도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적은 크게 뭐 상향되거나 하향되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냥 항상 평탄하게 지금처럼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투명의 시전 속도가 개선이 되면서 비형승부 데미지가 소폭 하향이 됐습니다. 이거는 피씨 바람의나라 감성을 좀 살린 것 같은데요. 피씨 바람에서는 어, 도적분들이 투명과 비형승부를 같이 쓰는 이 투비를 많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이게 하나의 콤보였었어요. 그래서 투명과 비형승부를 같이 활용을 하면 좀 더 사냥의 효율이 높았었는데, 유저분들 말 들어보니까 지금 도적분들은 투명 사용하는 게 별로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투명 빼고 비형승부 아니면은 필살 검무를 많이 쓰시는데, 지금 이렇게 개선을 해주면서 좀 더 투명과 비형승부의 이 콤보를 많이 사용을 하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 이 부분은 아마 피씨 바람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좀 더 환영하는 그런 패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도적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들만한 그런 포지션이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 패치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주술사입니다. 신수기술, 어, 화염주 쪽이죠. 이 마력 소모량이 하향되면서 마력 소모에 따른 데미지가 상향 조정됩니다. 신수 강화를 통해서 마력을 올릴 경우 소모 마력량은 증가하지만 그에 비해 데미지가 더디게 오르던 현상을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주술사분들 혹은 도사분들 또한 마력을 별로 올릴 필요가 없다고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게 마력 소모에서 물약을 먹는 그 페널티뿐만 아니라 그냥 애초에 데미지 자체가 잘 오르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건데, 그래서 제가 보조 장비에서도 마력보다는 치명타를 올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 부분은 제가 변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치명타 확률 같은 거 올리는 부분에서는 따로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마력은 신수 강화를 통해서만 올리고 어, 아이템으로 치명타 뭐 확률 같은 거를 맞춰주는 걸 저는 보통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게 얼마나 효율적으로 패치가 되냐에 따라서 제 또 생각이 달라질 것 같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공력 증강, 단계별 체력 소모가 하향 조정이 되는데요. 이게 많이 필요했었죠. 도사 같은 경우는 자체 힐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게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요. 주술사분들은 이게 한번 쓰고 나면 나머지 체력을 어, 물약으로 채워야 되기 때문에 아주 큰 부담이었을 텐데, 어, 마력을 많이 소모하는 직업인 만큼 마력을 회복할 때 과도하게 체력 소모가 되던 문제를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도사 쪽에는 나와 있진 않거든요. 어, 도사는 괜찮다는 뜻이에요. 저도 개인적으로 도사분들이 공력 증강에 대해서 체력이 닳는 거를 문제 삼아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크게 문제를 못 느끼긴 했었거든요. 근데 주술사분은 어, 저거는 공력 증강 저렇게 체력 소모가 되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요거는 잘 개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력 방패에 의해서 소모되는 마력량도 하향 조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력 위주로 성장이 돼야 되는 직업인데 생존을 위해서 체력을 찍어야 되는 그런 현상을 개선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마력에 몰빵을 거의 하시고 나서 마력 방패에 좀 의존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주술사분들은 마력을 최대한 많이 높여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신수 강화를 통해서 증가되는 마력량에 따라 헬파이어 데미지도 함께 상승하도록 개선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승급할 때의 체력만 맞추고 나머지는 오로지 마력에다가 몰빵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많네요. 어, 주술사 분들도. 그리고 저주의 지속시간도 한 육 초에서 십이 초까지 상향 조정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 너무나도 좋은 얘기긴 한데 지금, 어, 가장 큰 문제점인 신수를 잘못 찍으셨던 분들에 대해서 얘기는 좀 뒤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도사분들인데요. 제가 또 도사를 키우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눈여겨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전문적으로 잘 알기도 하고요. 신수기술 화염주 쪽에서 마력 소모량 하향이 되고 그 다음 마력 소모에 따른 데미지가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것도 지금 주술이랑 마찬가지예요. 신수 강화를 통해서 마력 성장에 따라 자연스럽게 강해질 수 있도록 개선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뭐 도사분들이나 주술사분들이나 일단 둘 다 마력에 몰빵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되게 소모량도 하향되고 데미지까지 상향 조정이 되는 건 이렇게 보면 도사분들의 그 솔플의 효율도 많이 늘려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만큼 좋기도 하지만 어, 지금 위에서 말씀드렸던 전사분들하고 이게 사냥 효율이 떨어질 것 같거든요. 지금 전사는 도사분들과 그룹 사냥을 하게끔 많이 만들어 놨고, 도사는 지금 솔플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어, 이게 살짝 좀 안 맞기는 합니다. 어, 근데 여기서 좀 효율을 따져서 제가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 패치가 된 이후에. 자, 그 다음은 공격주입 쿨타임이 감소가 되고 사용 횟수도 상향 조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게 도사의 공격주입은 다른 캐릭터들의 그 마력을 채워주는 스킬인데요. 지금 도사분들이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 공격주입으로 마력 회복하는 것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파티 사냥을 할 때에 기여도 쪽을 개선을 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주술사분들이랑 좀 효율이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혼마술과 혼마기 지속시간이 육 초에서 십이 초로 상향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위에서 나온 주술사의 저주랑 비슷한 상황인데요. 여기서는 피씨 원작의 플레이를 재현하기 위해서 어, 사냥터 몬스터에게 혼마술을 한 번씩만 사용을 해서 사냥을 시작할 수 있도록 지속시간을 상향 조정한다고 합니다. 이게 사용하는 횟수 제한은 없어도 어, 지속시간이 육 초인가 아니면 십이 초인가는 좀 상당히 크거든요. 왜냐면 십이 초를 한번 걸어놓고 뒤로 빠져서 힐을 어, 편하게 넣어주면 되는데, 만약에 육 초 했을 때는 이게 끝나자마자 한 번 더 가서 위험을 감수하고 이 혼마기를 걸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러한 패치 방향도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성재 마술과 금강불채 쿨타임이 감소를 합니다. 이거는 피씨 바람을 하셨던 분들이 되게 원성이 많았었는데요. 이 금강불채 쿨타임을 감소를 시켜달라고. 근데 저는 불편함을 많이 못 느끼긴 했는데 어, 좀 더 개선이 된다고는 합니다. 도사의 그룹 사냥 기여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 이러한 스킬들의 쿨타임을 감소시킨다고 하네요. 신성재 마술은 아직까지는 큰 쓸모를 못 느끼고 있고요. 금강불채 같은 경우에는 저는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그 피브이피 면에서는 도사를 거의 못 잡는다고 볼 수도 있어요. 사냥터를 좀 뺏으려고 하실 때도 도사를 이기는 건 굉장히 힘들 거라고 봅니다. 자, 그리고 기술 밸런싱 이슈와는 상관없이 그룹에 이렇게 도사가 있을 때는 그룹원 전체의 사냥 효율을 올릴 수 있는 방안을 고민 중에 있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 여기서의 나오는 효율은 경험치 추가 아니면은 드랍률이랑 골드 추가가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아니고서야 다른 직업들이 도사를 껴야 될 이유를 거의 못 느끼기 때문에 저는 이게 가장 효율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나와봐야 알겠죠. 자, 그리고 이와 별개로 신수 강화를 잘못 진행하신 분들을 위해서 신수 초기와 관련된 아이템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게 현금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요. 어, 처음부터 무료 제공을 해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일 회 정도는 무료 제공을 해줬으면 좋기는 하겠지만 거의 안 해줄 것 같아요. 이거는 넥슨 측의 잘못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것도 가격이 얼마 정도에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직업 밸런스 같은 경우에는 개발팀에서 이런 커뮤니티의 모니터링, 어, 그리고 면밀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보다 최적화를 하는 것을 목표로 작업 중에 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매달 이렇게 정기적으로 조정을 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넥슨이 어, 브이포에 이어서 바람의나라 연을 많이 애정하고 있는 것 같아요. 최대한 운영을 열심히 하면서 좀 롱런을 할 수 있게끔 게임을 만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소통을 많이 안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정도면은 소통이 정말 잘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게임들 상에서는 정말 소통 하나는 잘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하는 척이라도 하는 게임사가 많이 없어요. 네, 이 정도면은 거의 운영 면에서 뒤통수 맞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오늘은 어, 내용이 되게 간단하게 나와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읊어봤고요. 여러분들의 생각 또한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부캐로 하나 키울 거는 전사가 될 것 같아요. 전사를 키우면서 또 전사에 대한 또 정보라던가 아니면 스킬 트리 같은 것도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 밸런스 조정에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